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사 단원을 할 차례예요. 자, 교과서 삼십팔, 삼십구 쪽입니다. 단원 제목은 따라할게요. Don't run. Don't run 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여러분이 자주 듣는 금지나 지시의 말은 무엇인가요? 그림을 보고 하지 말아야 할 항-, 행동을 하는 친구들을 찾아보세요. 어, 막 복도에 뛰어다니는 친구들도 있고요. 막 친구를 밀어버리는 애들도 있고요. 미술 작품에 손을 대는 친구들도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고 할 때 우리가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배워볼 거예요. 자, 단원을 먼저 들어가기 전에 해야 할 게 있어요. 우리 단원에서 나오는 새로운 표현들, 단어들을 익혀볼 거예요. 자, 사 학년 Don't run입니다. 자, 단어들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뛰다, 영어로 뭘까요? Run입니다. Run. R U N, run. Run. 두 번째. 자, 이거는 들어가다 이고요. 영어로는 enter, enter, enter. E N T E R, enter 입니다. 자, 그 다음 앉다. 영어로는 sit 입니다. Sit, sit, sit. 자, 먹다 영어로 뭘까요? 따라할게요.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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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A T, eat. 자, 밀다 영어로는 따라할게요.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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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U S H, push입니다. 만지다 영어로는 touch, touch, T O U C H, touch입니다. 자, 이거는 여기라는 뜻인데요. 따라할게요. Here, here. 바로 지금 여기를 얘기할 때 쓰는 단어예요. 그 다음은 넣다, 어딘가에 물건을 집어넣다 라고 할 때 쓰는 단어예요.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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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U T, put. 자, 이건 뭘까요? 종이입니다. 종이를 영어로 하면요. Pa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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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P E R, paper. 이거는 병입니다. 따라할게요. Bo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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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le. 선생님이 발음을 살짝 다르게 했는데 두 개 다 맞는 발음이고요. 어, 미국식 발음, 영국식 발음 이렇게 나눠지는 거니까 어떤 걸로 하든 상관이 없어요. B O T T L E입니다. 교과서로 돌아와 봅시다. 페이지 넘겨서 사십 쪽 한번 볼게요.
Mini talk.
자, 이야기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Don't run! Okay.
Don't eat here.
Oh, I'm sorry.
Jello, don't touch. Okay. Don't take pictures, Amy. Oh, sorry.
네, 쭉 한번 들어보았는데요. Listen and check. 친구들이 한 행동에 알맞은 금지 표지판을 연결해 보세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Don't run! Okay.
자, 이 친구 어디로 가야 하나요? Don't run 입니다. 여기로 가야겠죠? 두 번째.
Don't eat here.
Oh, I'm sorry.
자, 이 친구는 Don't eat here 이라고 했습니다. 여기로 가야겠죠? 자, 세 번째.
Jello, don't touch. Okay.
자, 이 젤로는 don't touch, 손대지 마세요. 이걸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자, 다 이렇게 그었나요? 다음은 주요 표현을 한번 듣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Don't run.
don't run. 한 번 더 해볼게요.
Don't run.
Don't run. 무슨 뜻이죠? 뛰면 안 돼. 뛰지 마. 라는 뜻입니다.
Don't eat here.
Don't eat here.
Don't eat here.
Don't eat here. 자, 아까 전에 here 이게 뭐라고 했나요? 우리가 배웠던 영어 중에 여기라고 했었습니다. Don't eat 이거는 먹지 마세요. 먹지 마 라는 뜻인데 여기라고 뒤에 붙였어요. Don't eat here 이라고 하면 여기서 먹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나가서 먹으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입니다.
Don't touch.
Don't touch. 한 번 더.
Don't touch.
Don't touch. 자, 이게 뭐예요? 만지지 마 라는 뜻이죠. Touch가 만지다 였으니까 don't touch라고 하면은 만지면 안 돼, 만지지 마 라는 뜻이 됩니다.
Don't take pictures.
Don't take pictures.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Don't take pictures.
Don't take pictures. 자, 중요한 표현이 나왔네요. Take pictures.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take pictures. 이런 말이 있고요. Take a picture. 이런 말이 있어요. 두 개 다 같은 뜻이에요. 무슨 뜻이냐면은 사진을 찍다입니다. 사진을 찍다. 사진 찍다를 영어로 take pictures 또는 take a picture 이렇게 읽습니다. Don't가 붙었어요. Don't take pictures. 사진 찍으면 안 돼. 사진 찍지 마. 라는 말이 됩니다. 자, 이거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이거 따라서 하는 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 chant and do 입니다.
Chant and do.
Chant 먼저 들어보기부터 해볼게요.
Run, run, don't run. Eat, eat, don't eat. Sit, sit, don't sit.
Okay, okay. Touch, touch, don't touch. Push, push, don't push. Enter, enter, don't enter.
Sorry, sorry.
자, 이번엔 chant하기. 네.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Turn, run, don't run. Eat, eat, don't eat. Push, sit, don't sit. Okay, okay. Touch, touch, don't touch. Push, push, don't push. Enter, enter, don't enter. Sorry, sorry. 자, 활동하기 할 거예요. 활동. chant를 하며 금지하는 말이 나오는 순서대로 그림에 번호를 써봅시다. 자, 이제 chant를 다시 들어보면서요. 나오는 순서대로 번호 딱 써볼게요. 연필 준비해 주세요.
Run, run, don't run.
Run.
Eat, eat, don't eat.
여기 있죠. Eat,
Sit, sit, don't sit.
sit.
Okay, okay. Touch, touch, don't touch.
사 번 나왔고요.
Push, push, don't push. Enter, enter, don't enter.
Sorry, sorry.
자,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네요. Play together one. 이거는 할 수가 없죠. 네, 좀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게 될 날도 멀지 않았으니까 그때 활동들을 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